자, 시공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먼저 공구 체크하시고요. 공구는 커터 칼, 예?
응, 응,
줄자, 철자, 그 다음에 목공본드,
응, 그, 응, 그대로 있으면 돼.
화면이 흐리하다.
때에 따라서는 실리콘, 그리고 글루건 준비하시고요. 글루건 날도 좀 넉넉하게 준비해야 되겠죠. 그리고 거친 면을 닦기 위해, 발하기 위해 가지고 사포도 필요하고요. 요게 공구 다입니다. 자, 보세요. 시공하는 거. 이 끝부분을 조금만 자르시면 돼요.
응,
많이 자를 필요 없어요. 조금만 자르시고 돌벽지 위에 예, 이렇게 목공본드를 쓰시면 되는데, 목공본드를 쓰기도 하고 실리콘 작업을 하게 돼요. 그런데 어차피 실리콘보다는 목공본드가 친환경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건강에도 좋겠죠. 그래서 가능하면은 실리콘보다는 목공본드 쓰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글루건 작업을 할 텐데, 글루건 치는 거는 보세요. 보통 잘 모르는 사람들이 글루건 작업을 할 때 그냥 이렇게 꾹 짜고 이렇게 들어요. 그럼 뭐가 생겨요? 거미줄처럼 끝이 그 줄줄 늘어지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글루건 작업을 하고 끝을 닦아주게끔 하시고요.
응.
그리고 여기도 글루건을 칠 때 많이 치면 좋은 줄 알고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냥 제가 해본 경험으로는 콩알만큼만, 예, 콩알만큼만 원하는 부위에 찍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끝은 반드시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고, 이렇게
그거는 처진 거를 방지해 주는 거니까.
예, 순간적으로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예, 예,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원하는 부위에 가서 탁 붙이시면 돼요.
예. 예. 너무 가깝게 대지 말고. 예, 예.
이렇게 한 번, 두 번. 다른 면을.